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오랜만에 꽃담 시리즈 작은 콩분 미니분과 함께 거기에 식재할 수 있는 다육들로 오늘은 한상 차림을 해봤어요. 이 꽃담 화분은 지금 세 가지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굳이 사이즈로 표현을 한다면 소분, 그리고 완전 콩분, 그리고 아주 귀여운 그림 콩분까지 해서 좀 세 가지를 이렇게 뒤편으로 이렇게 그림 콩분까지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요 화분은 진작에 제가 이제 주문해서 받아놨던 화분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어울리는 다육들을 찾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지금 다육들을 찾아서 모아다가 놓고, 이제서야 이제 어느 정도 식재할 수 있는 다육들을 좀 준비가 돼서 요렇게 촬영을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이렇게 베란다 분들, 그리고 또는 이제 키핑장이나 개인하우스에서 작은 소분들을 조금 꾸밈용으로, 꾸밈용으로 좀 심어보실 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화분 사이즈 또는 다육들 보시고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소분 사이즈 먼저 준비한 소분 사이즈 먼저 한번 이렇게 촬영을 진행해 볼게요. 요 소분 사이즈는요, 지금 꽃이 지금 보시면 위에 층에 있는 거하고 아래층에 있는 거하고 꽃 코사지가 다르죠. 위에는 벚꽃이고요, 아래는 장미꽃이에요. 그래서 사각이고 공간 차지 안 하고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화분이에요. 꽃담분은 아무래도 정말 이 채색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자연 그대로 많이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화분이라서 식재해 놓으면 참 다육들이 숨쉬기는 좀 편안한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주물러서 사각으로 빚은 화분이라 사이즈를 재드려 보면은 지금 보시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죠. 그리고 심어지는 입구만 놓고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 정사각형 화분이고 지금 높이, 높이를 보면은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 지금 여기 제가 팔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밑에 일 센티미터가 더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그래서 좁은데 높이감이 낮지 않은 화분이라서 어, 어, 외두부터 그리고 목대 있는 다육들까지 두루두루 조금 편안하게 식재할 수 있는 화분이고요. 요렇게 색깔은 꽃담에서 보시는 대로 다섯 가지 색깔이에요. 그래서 만 이천 원씩이어서 요렇게 오 종 세트에 육만 원이에요. 그래서 꽃은 벚꽃 코사지 아니면 또는 장미 코사지로 이렇게 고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화분 보여드리고 여기에 심을 수 있는 다육들을 이제 보여드려보면요. 첫 번째로 소개하는 다육이는 다크 오팔이에요. 다크 오팔은 정말 꽃담하고 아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다육 중에 하나라 제가 아마 꽃담 화분 소개할 때 늘 함께했던 다육이기도 해요. 지금은 이렇게 사이즈도 좋아졌지만 제가 이 꽃담 화분 판매할 땐 이 다크 오팔이 가격도 비쌌고 콩분 사이즈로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 깔맞춤 좋아하니까 요 보라꽃에다가 심어놓으면요 아주 더할 나위 없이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 다크오팔이 젤리처럼 굳어지면 아주 예쁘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이에요. 대부분 지금 저 제가 보여드린 화분은 칠 점 오 센티미터 다육들이 들어가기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동글동글 아주 귀여운 랄라.
요 랄라는 이제 물들면 아주 맑은 그 핑크핑크하고 분감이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다육이잖아요. 요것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지만 사이즈는 조금 작죠. 요런 거는 딱 여기 핑크 색깔 코사지에 심으면 아주 짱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벚꽃도 정말 이렇게 같이, 같이 꽃이랑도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요 랄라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흑사금. 흑사금도 빨간 포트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흑사금은 많은데요. 요거는 이제 종자 포트 속에 들어있는 흑사금이에요. 근데 사이즈는 좋은데 이게 풀분이 작은 종자 포트인데 이건 저희가 이제 몇 개지? 얼마 되진 않아요. 근데 요게 단데 요렇게 여기다 심어서 키워봤는데 너무 짱짱하고 예쁘게 자라줘가지고 여기 보면은 딱 요렇게 이런 식으로 탁 앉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흑사금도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노란 데다가 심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요 흑사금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는 흑사금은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화분이 막 수량이 엄청 많은 편이 아니고 다육이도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개수 수량이 좀 맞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흑사금 사천 원이고요. 아주 귀엽게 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치 후리대 철화예요. 요 비치 후리대 철화는 제가 큰 화분에 심어서도 키우고 있고 작은 화분에 심어서도 키우고 있는데 확실히 비치후리대 자체가 되게 웃자라는 다육인데 요렇게 철화로 엮여 있다 보니까 어, 일반 비치후리대보다는 생-, 굉장히 그 웃자람이 덜하고 키우기가 좀 오히려 이 처, 이 철화는 더 키우기가 좀 수월하더라고요. 철화가 어려워하신 분들은 요 비치후리대 철화는 좀 무난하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구 센티미터 포트 속에 들어있고요. 지금 가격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렇게 심어주시면 너무 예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기 딱 한 포트 딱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요 비치후리대 철화도 이렇게 준비해봤거든요. 요 비치후리대 철화 가격은 오천 원이고 요건 구 센티미터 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문가드니스 금. 문가드니스 금은 참 화려하고 굉장히 예쁜 그런 금인 것 같아요. 또 가격도 착하고 이게 이제 육천 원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 센티미터 포트 속에 들어있잖아요. 제가 화려하다고 표현하는 이유는 이렇게 금이, 노란 금이 들어가면서 문가드니스만의 특색인 라인을 이렇게 빨갛게 그려주는 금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빨간 코사지에 또 이렇게 딱 넣어주면 아주 수월하고 예쁘게 잘 커주겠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화분과 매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또 이렇게 꽃이 진천에 널려 있기도 하지만 다육이가 또 가장 예쁜 그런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다육들 선물 주셔도 지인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또 내가 공간이 협소해서 도저히 놀 자리가 없, 없는데 <laughs> 구매 욕구는 뿜뿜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사이즈 하셔가지고 이 자그마한 화분에 심어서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요 문가드니스 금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매금장미, 매금장미 커팅 군생이고 일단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얘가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근데 요거를 요렇게 모아가지고요. 딱 심어 놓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매금장미 군생을 키우고 싶어도 나는 공간이 협소하고 매금장미 매금장미 하는데 어? 나도 한번 키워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보시면 요렇게 한 포트 쏙 모아서 심어 놓으면은 정말 장미처럼 되나 안 되나 한번 지켜봐 주세요. 저도 요거를 이렇게 묵동이로 묵혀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요런 식으로 화분 속에다 쏙 넣어서 심어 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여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고 아직 막 묵동이는 아니지만 커팅 군생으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매금장미 지금 요 구 센티미터 포트 요렇게 지금 되어 있죠? 요 커팅 그리고 짱짱하게 잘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모아가지고 심어주시면은 또 색다르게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매금장미 가격은 육천 원이고, 그리고 여기 산딸기라는 그 흑장미 계열 다육 아시죠? 물들면 정말 가운데가요. 사실 산딸기는 빨간데 요거는 아주 반질반질하면서 보랏빛이 굉장히 예쁘면서 잎이 모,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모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산딸기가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데 지금 이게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산딸기도 이제 묵으면 약간 까망이들 중에 검게 변하면서 약간 지저분하게 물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도 많은데 산딸기는 또 예쁘게 이렇게 진짜 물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다코팔이랑 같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고, 요것도 요렇게 빨간 코사지 나 아니면 보라 코사지에 넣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산딸기 요렇게 준비해봤고, 요것도 구 센티미터 포트 속에 들어있어서 저기 화분에 심어서 아주 딸딸딸 달구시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둥근이 비치 후리데. 둥근이 비치 후리데는 어 제가 막 요즘에는 워낙 두수 많은 걸 좋아하시니까 두수 많은 거 위주로 좀 골라오고 싶었지만 여기 삼 두예요. 평균 삼 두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좋아요. 가격이 사천 원이고요. 어, 둥근이 비치 후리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너무 예쁜 다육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노란색에다가 이렇게 심어보시면은 진짜 기분 전환 될 것 같지 않으세요? 빨간색에 어, 매금장미도 심어보고 노란색에 둥근이 비치후리데도 심어보고, 물론 다 있으실 수 있는 다육이긴 하지만 또 색다른 화분에 구색을 맞춰서 또 심어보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는 둥근이 비치 후리데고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동미인. 동미는요, 제가 요거 데리고 올 때 아주 하늘 색깔이었어요. 근데 저희 매장에 와가지고 요거 진짜 일 등으로 제가 저 콩분들에다가 심어주려고 데리고 온 동미인이에요. 동미인 참 구경하기 어렵잖아요. 요 동미인은 해보신 분들 얘기로는 화분을 크게 쓰면 정말 핑크빛을 보기가 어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동미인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지만 사이즈가 아주 작고 아주 귀여운 그런 미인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요 작은 콩분에는 요게 한 포트 심으시면 아주 귀여울 것 같고, 지금 제가 먼저 보여드린 요 화분에는 못해도 두 포트 했어서 사두로 이렇게 예쁘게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잎꽂이 잎꽂이 군생이고 동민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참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동민. 그 다음에 여기 퓨베센스. 퓨베센스는 저는 이 꽃도 꽃이지만 퓨베센스 자체가 참 저가 너무 좋더라고요. 요 잔디 같은 게 저희 매장에 아마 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퓨베센스를 꽤 많이 심어놨, 심어놨는데 요게 다져지면은 요 털 있는데 요게 약간 벨벳처럼 아주 예쁜 자주빛으로 단풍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요 잎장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저도 요 딱 요 집 여기 농장 사장님 거를 지금 심어가지고 일 년이 지났는데 얼마나 예뻐졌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짜잔, 요렇게 요렇게 소담하게 진짜 예뻐졌죠. 그리고 이게 물이 지금 요렇게 어린 것보다 많이 자주 색깔로 물이 들어왔잖아요. 요런 식으로 소담하게 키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귀여운 퓨베센스가 아마 심어지면은 저 꽃담 화분에서 충분히 이제 내년 되면은 요렇게 소, 소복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퓨베센스 한 포트 이렇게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는 여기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인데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꽃담 화분에 이렇게 한 포트 딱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퓨베센스 가격은 사천 원이고, 요거는 지금 꽃이 한참인 철이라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아이들은 가다가 꽃대는 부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어, 제가 보여드린 제 거는 꽃이 이미 다 피고 져서 제가 다 꽃대를 자른 상태인데, 요것도 꽃대가 부러지면 자르면 되고요. 이렇게 내년에 일 년에 한 번씩 한 이월 정도에 꽃대를 물기 시작해서 삼월에 좀 많이 올라오고 이렇게 사월까지도 꽃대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퓨베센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드베리 철화. 지금 보시면 얘는 지금 물을 먹은 거고 요건 물을 못 먹은 건데, 레드베리 철화가 요즘에 막 거리래나 아니면 난간 아니면은 이제 바깥에 내놓으면 정말 빨갛게 진짜 반질반질 광이 나면서 정말 예쁘게 그렇게 달궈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두 포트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한 포트 꼭 심어가지고요. 꽃담분에다가 전 레드베리를 심어서 실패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레드베리를 꽃담분에 심으셔가지고 다글다글 달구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 꽃담분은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세 가지에다가 다 밀어 넣으실 수 있어요. 레드베리 철화를 아까 처음 보여드린 화분에다가 심으시면은 두 포트 심어도 빡빡하게 심었고요. 대부분 한 포트 정도로 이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레드베리 철화 사이즈는 크지 않고요. 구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지만 사이즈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크지 않고 밥이 꽉 차 있지 않기 때문에 저 꽃담분 정도 그리고 소분 정도에다가 심으시면 딱일 것 같아요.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멀로. 멀로가 너무너무 이 모래에서 완전 더디게 천천히 키워가지고 살구빛이 돌면서 요렇게 오렌지 색깔로 통통하게 살이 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잡으면 살구톤도 나고 분감도 있고 통통하잖아요. 요 멀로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아주 묵둥이 멀로인데 사이즈가 딱 외두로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것도 데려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화분을 소개하면서 요 다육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바로 요 화분인데, 요거는 제가 이제 장꽃이 그려져 있던 화분 시리즈를 판매를 했었는데요. 요거는 큰 꽃이 그려 있는 대신 개당 가격이 이천 원씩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꽃담만의 보라, 빨강, 하늘색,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색깔이고, 요거는 입구가 지금 보시다시피 요렇게 목선이 잡히면서 바깥으로 살짝 벌어지는 형태잖아요. 요런 형태들이 심어줄 때 굉장히 편하네요. 근데 사이즈가요, 처음에 보여드린 것보다는 사이즈가 작은데 근데 아주 귀엽고 아담해요. 그래서 지금 높이는 보시면 높이가 칠 센티미터예요. 높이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그리고 입구, 입구가 육 센티미터. 아까 거보다 입구는 요게 더 넓죠. 높, 음, 사이즈는 작아 보이지만 입구는 또 요게 개방감이 바깥으로 벌어져 있어서 개방감이 좋아가지고 입구가 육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다육 중에 여기다가 둥근잎도 심을 수 있고 또 음, 동미 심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랄라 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멀로, 레드베리 철화도 한 포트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요거 개당 만 원씩이고 오 종 세트에서 오만 원 세트 구성이고요. 지금 제가 소개하는 다육들을 요렇게 걸쳐봤는데 요런 식으로 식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씩 이제 다육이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는 체리 환타지하고 외두인데 아주 빨갛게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어 가지고요. 포인트로 빨간 색깔 화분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예쁠 것 같고, 저는 요즘에 요거를 일곱 포트를 지금 털어놓고 동그랗게 좀 합식을 좀 해볼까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렇게 하엽이 많이 진 만큼 세월이 그래도 작은 다육이지만 이렇게 톡톡하게 들어서 색깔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빨간 색깔 요렇게 예쁜 다육 체리 환타지아 요거 비닐포트, 종자 비닐포트 속에 들어있어서 여기 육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쏙 심어주면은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도, 더스티로즈 변이 제 군생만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베란다 분들은 아마 그 군생이 좀 부담스러운 사이즈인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예쁜 종자 포트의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하나를 걸쳐봤는데 지금 마지막에 보여드릴 콩분에는 요거 외두가 딱 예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제가 털어놨더니 요렇게 세 포트 넣으니까 너무 깜찍하고 예쁜 거예요. 둥글둥글하니. 그래서 요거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합식해 보셔도 되고 한 포트만 요렇게 넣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신 대로 이렇게 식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스티로즈 변이 요거 종자 포트 작아요. 조그만 다육들이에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것들은. 그래서 요거 가격은 사천 원이고, 그리고 뭐 요즘에 또 예쁜 게 또 방울복랑금이잖아요. 요즘에 보면은 요렇게 꽃무리도 한두 개씩 이렇게 물고 나오고, 요거 딱 한 포트 이렇게 포인트로 요렇게 심어주시면은 귀여울 것 같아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방울복랑금 가격은 사천 원이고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는 다육이에요. 똘망똘망 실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오데트. 이 오데트는 진짜 제가 이 요 조그만 종자포트 하나에 만 원일 때부터 판매를 했었는데 이게 지금 가격이 사천 원이에요. 이 오데트는 지금도 국내 시장도 시장이지만 또 외국에서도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까마귀 종류 중에 하나인데, 참 분감 있는 색감이 참 매력적인 그런 까망이 계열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한 포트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참 분위기 있고 예뻐요. 그리고 꽃담에 이런 푸른 색깔 있죠. 이 푸른 색깔 그림에 이 보랏빛 다육들이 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데에다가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오데트 가격은 사천 원이고 참 예쁘니까 오데트 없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새로운 까망이를 발견했어요. 이름이 퀸즈백이래요. 근데 퀸즈백인데 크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해요. 이렇게 분지를 이렇게 계속 분지를 해가면서 크는 거예요. 그래서 분지를 하고 나면은 이제 개별 목대가 생기니까 나중에 이제 요렇게 요렇게 되는데, 어, 요 퀸즈백을 제가 이제 다육이를 이게 신상이니까 다육이 파는 곳에서 찾아봤더니 또 물 들어놨을 때 이제 요것도 이렇게 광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색다른 느낌이 있어서 좀 데리고 와봤는데 퀸즈백이라는 이름이고요. 이름도 어렵죠? 퀸즈백. 가격은 사천 원이고 요것도 빨간 색깔 그림이나 요런 곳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데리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또 요거 해밀이라는 이름을 하고 있어요. 해밀. 해밀. 해밀이라는 이름을 하고 있고요. 어떤 다육이의 변인 것 같아요. 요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잎변이 금이거든요. 그래서 빨간 줄도 들어가고 약간 잎장도 울퉁불퉁하고 요런 변이금들은 또 키워보면은 또 재밌는 모양으로 바뀌고, 또 요것도 제가 이제 어떻게 군생이 되나 봤더니 나중에 이렇게 분지를 하더라고요. 약간 알바니? 알바니나 그런 다육들처럼 이렇게 분지, 얼굴에서 분지를 많이 하는 그런 다육인데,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작은, 아주 작은 사이즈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어서 지금 요런 것도 해밀도 요렇게 노란 코사지나 요런 곳에다가 딱 심어놓고 약간 물들었을 때 약간 적금끼도 있고 변이금처럼 울퉁불퉁한 몬스터끼도 있어서 한번 키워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마테오. 요 마테오가 참 색감도 예쁘고요. 묵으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마테오가 요렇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죠. 요 마테오라는 다육이도 한번 요렇게 심어보시면 예쁠 것 같아서 데리고 와봤어요. 약간 핑크핑크 하면서 요것도 물들면 약간 체리시도우처럼 잎장이 짧아지고 안에가 약간 젤리처럼 이렇게 바뀌는 그런 다육이에요. 이름이 마테오라는 다육이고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laughs> 제가 엄청 귀여운 다육이를 데리고 왔어요. 요거 원종 벽어연이에요. 일반 벽어연은 알이 크잖아요. 원종 벽어연은 알이 작은데 요게 <laughs> 진짜 조그매요. 완전 조그매서 요건 한 포트 심기는 정말 아쉽고요. 요거를 약간 꽃담에다가 이렇게 두 포트 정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원종 벽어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렇게 귀여운 자주빛 꽃이 펴요. 올해는 아마 꽃대를 다 물은 것 같, 꽃대가 이제 끝난 것 같아서 올해는 꽃 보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요거 한 포트 심기는 왜소하고 요렇게 작게 어떻게 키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잎꽂이서부터 키우셨다는데, 그래서 요거는 하실 분들은 두 포트 하셔가지고 심어 놓으시면 내년에 꽃 볼 수 있고 아주 귀여울 것 같아요. 원종 벽어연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진짜 자그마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수연인데 요거는 사실 한 포트 심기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요. 두 포트 정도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 포트를 심으시려고 해도 얘가 목대가 좀 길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엽 보세요. 완전 묵둥이고 사장님이 이거를 자연군생으로 키우시려고 커팅도 안 하시고 계속 기다리고 있으신 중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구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얼굴이 수연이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이쁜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수연이 참 얼굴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심을 때 좀 목대를 좀 저기 만약에 꽃담분에 난 심을 거야 하면은 목대를 좀 잘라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좀 고민 좀 해보시고요. 저는 요거 두 포트 사서 요렇게 합식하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렇게 두 포트 모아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요 수형 가격은 삼천 원이고 한번 굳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오, 다 소개했어요. <laughs> 열심히 오늘 또 준비한 아이들 이렇게 소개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아주 귀여운 콩분이랑 제가 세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거 소개하고 오늘 영상은 이제 마무리할게요. 바로 아까 잠깐 지나갔던 다육인데요. 요거는 진짜 오 종 세트로 요렇게 놓으면은 정말 너무 귀여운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입구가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바깥으로. 그래서 작은데요, 실속도 있고요, 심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요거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조금 여기 입구 보면은 지금 여기 육 점 오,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재볼까요? 육 센티미터네요. 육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높이, 높이는 칠 센티미터예요. 지금 보시면 높이는 칠 센티미터라서 요 화분도 아주 작은 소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이어서 팔, 오, 사십, 다섯 개에 사만 원인데요. 제가 요렇게 세트를 묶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화분은 다섯 개지만 식물을 이렇게 보너스까지 해서 여섯 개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식물 다섯 개까지 해가지고요, 오만 원 세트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 지금 체리 환타지아, 그리고 슈가베이비, 위즈뷰티, 아이스크림, 그리고 풀론, 그리고 레드문까지 해서 총 다섯 가지 다육이까지 세트로 해가지고요. 아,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다육이 세트로 해서 총 오만 원 세트 구성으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요 화분은요, 요렇게 화분과 다육이가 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요거 지금 슈가베이비가 요즘 자구 뿡뿡하는 시기라서 지금 제가 여기 보니까 요렇게 지금 자구들이 밑에서 엄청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잎들은 따주면서 여기 화분에 넣어가지고요, 따글따글한 슈가베이비로 굳혀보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쏙쏙 넣는 재미로 요 작은 소분 필요하신 분들은 요렇게 세트 구성으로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다육들까지 모두 다 보여드려 봤거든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다육 또는 화분 영상에 있는 번호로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즘 일교차가 있는 날씨잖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실 수 있게 오늘도 꿀잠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